초이초이. 청순가련한 버츄얼 유튜버 초이입니다. 호예! 오늘은 인간노예님이 플레이스테이션을 들고 왔어요. 초이는 태어나서 이런 고물기계 덩어리 처음 보는데 인간노예님들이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초이가 할 수 있는 게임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간노예님? 하고 물어보니까 초이님 그러면 춤을 한번 춰보시죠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 아, 또 초이가 비트세이버. 그래서 오늘 초이는 인간노예님의 플레이스테이션 고물기계를 들고 저스트 댄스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와, 재밌겠다! 그래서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인간노예 중에 누가 더 고물이죠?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쏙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 Black 하면 pink, 우린 예쁘장한 savage.
원하던 대놓고 뺐지. 너 뭐래도 칼로 무배기. 두 손엔 가득한 fat checks. 궁금하면 해봐 fact check. 눈 높인 꼭대기 물 만난 물고기 좀 독해. 난 toxic 유혹해 I'm foxy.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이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Blackpink. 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린 블랙핑크 four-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in the bucket list 싹 다 버려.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밀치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d girl. 조건 싫어하고 누가 뭐라 하던 with a bass drop it's another banger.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that uh, uh-hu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that uh, uh-huh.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Like pink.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Hit you with that do-do-do-do.
아, 아, 인간노예님, 그래서 초이의 댄스 실력은 몇 점인가요?
춤이라기보단 뭔가 행사용 풍선 인형이 흐느적거리는 것 같았다냥. 푸키푸키. 으아.
인간노예를 일단 날려보냈습니다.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기계 문제네. 이상한 거 들고 와가지고 말이야. 응? 나 때는 저런 플레이스테이션 없어도 막. 초이의 춤은 앞으로 비트세이버에서만 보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 하, 그래요, 비트세이버 초이가 하는 거야. 대리플 아니야. 믿어줘! 응? 인간노예 잘 날라갔나 볼까? 어디나 저기 우주 밖으로 갔군. 응, 좋아 좋아. 오늘도 잘 날려보냈어. <laughs> 그럼 그 마무리! 야! 엔딩, 엔딩입니다. 뿅! 영상은 여기까지! 뀨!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